찬송가 삼백십오 장 부르시면서 오늘 새벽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내 주 되신 주를 참 사랑하고 곧 그에게 죄를 다 고합니다. 그 은혜를 주신 내 예수시니 이전보다 더 사랑합니다.
주를 사랑하사 구하시려고 저 십자가 고난 당하셨도다. 그 가시관 쓰신 내 주 배우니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내 평생에 힘쓸 그 큰 의무는 주 예수의 덕을 늘 기리라. 숨질 때에까지 내 할 말씀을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그 영광의 나라 나 들어가서 그 풍성한 은혜 늘 감사하리. 그 면류관 쓰고 나 찬송할 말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예, 오늘 본문 말씀은 열왕기상 십 장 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스바 여왕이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미암은 솔로몬의 명성을 듣고 와서 어려운 문제로 그를 시험하고자 하여 예루살렘에 이르니 수행하는 자가 심히 많고 향품과 심히 많은 금과 보석을 낙타에 실었더라. 그가 솔로몬에게 나와 자기 마음에 있는 것을 다 말하며 솔로몬이 그가 묻는 말에 다 대답하였으니 왕이 알지 못하여 대답하지 못한 것이 하나도 없었더라. 스바 여왕이 솔로몬의 모든 지혜와 그 건축한 왕궁과 그 상의 식물과 그의 신하들의 좌석과 그의 시종들이 시립한 것과 그의 관복과 술 관원들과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는 층계를 보고 크게 감동되어 왕께 말하되 내가 내 나라에서 당신의 행위와 당신의 지혜에 대하여 들은 소문이 사실이로다. 내가 그 말들을 믿지 아니하였더니 이제 와서 친히 본즉 내가 말한 것은 절반도 못되니 당신의 지혜와 복이 내가 들은 소문보다 더하도다. 복되도다 당신의 사람들이여, 복되도다 당신의 이 신하들이여. 항상 당신 앞에 서서 당신의 지혜를 들음이로다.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여호와께서 당신을 기뻐하사 이스라엘 왕위에 올리셨고 여호와께서 영원히 이스라엘을 사랑하심으로 당신을 세워 왕으로 삼아 정의와 공의를 행하게 하셨도다 하고 이에 그가 금 일백이십 달란트와 심히 많은 향품과 보석을 왕에게 드렸으니 스바의 여왕이 솔로몬 왕에게 드린 것처럼 많은 향품이 다시 오지 아니하였더라. 오빌에서부터 금을 실어온 히람의 배들이 오빌에서 많은 백단목과 보석을 운반하여 오매 왕이 백단목으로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의 난간을 만들고 또 노래하는 자들을 위하여 수건과 비파를 만들었으니 이 같은 백단목은 전에도 본 일이 없었고 오늘까지도 보지 못하였더라. 솔로몬 왕이 왕의 규례대로 스바의 여왕에게 물건을 준 것 외에 또 그의 소원대로 구하는 것을 주니 이에 그가 그의 신하들과 함께 본국으로 돌아갔더라. 아멘. 오늘 우리가 읽게 되는 어, 묵상하게 되는 이 열왕기상 십 장의 내용은 한마디로 솔로몬의 어, 부귀가 어느 정도 되는지 그것을 단적으로 기록하고 보여주는 말씀이라고 어, 설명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은 그 첫 번째로 솔로몬 하면 우리가 다 알고 있듯이 어, 그의 지혜, 그의 명성을 우리가 이야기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의 일 절에 보시면은 스바 여왕이 어, 솔로몬의 명성을 듣고 와서 어, 어려운 문제로 그의 지혜를 시험하고자 했다 하는 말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일 절 말씀해 보시면 분명히 이야기하기를 솔로몬의 명성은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미암음이라고 분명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솔로몬의 명성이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미암았다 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그런데 솔로몬의 이런 어, 지혜와 그의 명성, 그의 부가 나중에 가서는 하나님 여호와로 말미암음에도 불구하고 그 은혜, 그 감사를 잊어버리더라 하는 내용을, 그 사실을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오늘 본문의 내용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은 이 스바 여왕이 자기가 많은 보물과 금은과 향품을 가지고 솔로몬에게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솔로몬에게 자기 마음에 있는 말을 다 하게 됩니다. 그리고 솔로몬이 그 묻는 모든 말에 다 대답하지 못한 것이 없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러자 사 절부터는 이 스바 여왕이 솔로몬의 지혜와 그가 지은 왕궁 여호와의 성전, 특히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는 층계 이런 것들을 보고 너무나 감동이 되어서 자기가 어, 이야기한 감동된 말을 팔 절에 전하고 있습니다. 뭐라고 합니까? 복되다는 것입니다. 솔로몬도 복되지만은 솔로몬의 사람들, 즉 솔로몬의 신하들, 항상 솔로몬 앞에서 어, 솔로몬의 지혜를 듣고 또 솔로몬의 그 신하들이 앉아있는 그 자석, 서 있는 모양, 이런 모든 것들이 자기 눈에는 너무나 복되게 보이더라는 것을 이야기하면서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왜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해야 됩니까? 하나님께서 당신을 왕위에 올리시고 또 이스라엘을 사랑하셔서 당신을 왕으로 삼아 정의와 공의를 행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이런 모든 어, 이야기를 다 듣고 어, 돌아갔다는 내용이 오늘 십삼 절까지의 본문의 주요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오늘 이 스바 여왕이 솔로몬을 찾아와서 한 일에 대해서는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십이 장에서 잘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십이 장 사십이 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심판 때에 남방 여왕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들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가 솔로몬의 지혜로운 말을 들으려고 땅끝에서 왔음이거니와 솔로몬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오늘 우리가 불렀던 찬송은 너무나 어, 제가 자주 부르고 너무나 은혜스러운 찬송입니다. 오늘 이 찬송을 부르면서 오늘 이 말씀이 아, 이 찬송에 너무나 합당한 내용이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오늘 이 솔로몬 왕이, 스바 여왕이 이 솔로몬 왕을 찾아온 것은, 솔로몬 왕의 명성을 듣고 찾아온 것은 솔로몬 왕의 지혜, 그것을 들으려고 왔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솔로몬 왕의 지혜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주어진 것입니다. 물론 스바 여왕이 올 때에는 자기가 어려운 문제를 가지고 와서 어, 그가 지혜롭다고 하니까 얼마나 지혜로운지, 하나님이 그에게 주신 지혜가 어느 정도인지 그것을 시험하고 싶었을 겁니다.
물론 그 외에도 자기가 있는 위치가 솔로몬 왕이 있는 곳이 주요 교역지의 통로이기 때문에 서로 교역을 하기 위해서 물론 실질적인 목적도 있고 이야기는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이 여왕이 여호와의 이름으로 어, 주어진 그 솔로몬의 지혜에 대한 소문을 듣고 와서 그를 시험하러 왔다는 것입니다. 솔로몬의 지혜가 어떠한지, 즉 여호와 하나님께서 주신 그 지혜가 어떠한지 그것을 시험하러 왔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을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십이 장에 이 지혜로운 말을 들으려고 땅끝에서 왔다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렇다고 하면은 이 솔로몬의 지혜란 것은 이 세상의 모든 이치, 자연의 법칙, 이 세상의 모든 창조의 질서, 이런 것들을 들으러 왔겠지요. 이 세상의 모든 지혜를 다 들은 스바 여왕이 여호와 하나님을 송축할지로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왜 이 심판 때에 를 이야기하면서 이 말씀을 하셨을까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실 그 당시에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이 진짜 하나님의 아들인지 시험하기 위해서 표적, 기적을 보여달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에게 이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니 선지자 요나의 표적밖에 보일 게 없다 하고 이야기하면서 오늘 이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땅끝에서 그 하나님을 모르는 그 이방 여자, 이방 나라의 여왕이 하나님이 주신 그 지혜, 하나님이 주신 그 지혜의 말씀을 들으려고 그 땅끝에서 그가 찾아왔다는 것입니다. 그 먼 거리를 어, 역사학자들이 이야기하기를 스바라는 나라가 어디냐? 이 아라비아 반도, 지금 우리가 지도에 보이는 아라비아 반도 저 남단 끝쪽에 있는 나라, 그 나라의 여왕이, 이름도 오늘 기록하지 않는 그 여왕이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주신 그 지혜를 듣고자 해서 그 먼 길을 예루살렘까지 이천사백 킬로미터나 넘는 그 거리를 많은 선물을 싣고 와서 듣고자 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솔로몬보다 더 큰 이가, 즉 그리스도가 지혜의 근본 되신 예수님께서, 말씀이신 예수님께서, 진리이신 예수님께서, 구원의 길이신 예수님께서 너희 앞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고, 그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려 하지 않고, 그 예수님의 말씀을 시험하려고 하는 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 이 시대, 이 세대를 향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진리, 하나님의 그 지혜의 말씀을 들으려고 올라온 이 남방 여왕이 심판 때에 일어나서 너희들을 정죄할 것이다. 왜요? 나는 그 하나님의 지혜를 받은 그 솔로몬 왕, 그 사람의 입을 통해서라도 내가 하나님의 구원의 진리를 듣기 위해서 이렇게 노력하고 왔는데, 하물며 그 구원의 근본이신, 지혜의 근본이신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너희들 눈앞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를 믿지 않고 그의 말씀을 듣지 않았다. 구원을 저버렸다 라는 것에 대해서 정죄하겠다. 그런 말씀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읽으면서 무슨 생각이 드십니까? 올 한 해 동안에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구원의 진리를 얻고 깨달았어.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이 땅에서의 삶을 살고자 얼마나 노력했는가 하는 것을 깨닫게 해주시는 말씀이라 생각되어집니다. 그 시대의 바리새인들, 서기관들처럼 그냥 습관적이고 관습적인 그냥 교회의 법 틀에 매여서 종교 행위, 종교 행사에 매여서 바쁘게 일 년을 쫓아서 살지는 않았는지, 내가 예배드리는 것, 이건 내 감동, 내 마음의 감격을, 그걸 은혜인 줄 알고 그것을 추구하고 여기저기 쫓아다니지는 않았는지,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그 기도가 정말 하나님과의 대화인 줄 알고 내 소원만 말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그냥 떠버리는 이런 기도가 되지는 않았는지, 우리의 모든 전반적인 믿음의 삶을 한번 되돌아보게 하시는 말씀 아니겠습니까?
저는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가 평안할 때, 우리가 너무 교회 일에, 봉사 일에 너무 사람들이 보여지는 그 부분에 주목해서 행하고 열심히 하다가 정말 그리스도를 잊어버리고 그리스도를 내팽개치고 내가 그냥 보이는 그 모습의 믿음만 쫓아 살지는 않았는지 우리가 오늘 한번 되돌아보아야 된다 하는 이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메시지 아니겠습니까? 그러므로 온, 올해 한 해를 마감하면서 나의 믿음, 나의 신앙생활을 되돌아보는 오늘 우리 찬송처럼 내 주 되신 주를 사랑하고 꼭 그에게 내 죄를 다 고하고 이전보다 더욱 내 주 예수를 사랑하시는 그런 성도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아침에 우리의 기도, 우리의 잃어버린 하나님에 대한 그 말씀을, 그 믿음을 다시 되찾고 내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그 사랑을 다시 되찾아서 우리가 구원의 진리에 올바로 서서 걸어가는 오늘 하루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귀한 말씀을 통해서 저 땅끝, 남방 끝에서 그 스바 여왕이 하나님이 주신 그 솔로몬의 지혜인 그 말씀을 들으려고 많은 향품과 보석을 가지고 그 먼 거리를 와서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 모습을 우리가 읽게 하시고 보게 하셔서 우리도 오늘 이 하루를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찾아서 은혜 받는 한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름으로 감사 기도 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고 나라의 임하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 땅에서도 이루어지옵소서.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사옵나이다. 아멘.